테스트 하나 둘 마이크 테스트.
홈런 쳐야 되는데 하필이면 또.
음. 네. 방송 켜진 것 같아요. 확인 한번 해주십시오. 네, 오랜만에 아이들 경기 중계 시작 예정입니다. 음.
음,
해드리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안 받으시는 게 오히려 걱정이지. 저거 저거 처리해야 돼. 제대로 뭐 해야
음, 나와요.
소리 잘 나온다.
네. 좋아요. 어, 화면도 좋고 날씨도 좋고 옆에 부모님들도 좋고 다 좋습니다.
여기 약간 장같이 잘 해놨네.
음, 음, 맞아.
그러니까 공장 이런 부분만 빼고는 또 다 괜찮네. 나는 좀 저쪽에 가서
다시 이렇게 의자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부모님들이 싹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확인, 확인했어요?
네.
응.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네, 저는 요거 먹겠습니다.
둘 다 다른 단 거라.
<laughs>
어, 너무 좋아.
태용이 저거 <laughs> 옷 벗고 하라고. 예. 날씨가 쌀쌀합니다. 뭐 아시다시피 동두천 군부대 근처는 항상 춥습니다. 그리고 여기 경치가 되게 좋네요. 산으로 둘러싸인 경기장이고요. 어, 신흥고 초청은 처음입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컨디션의 야구장, 예, 추천해주신 신흥고 감독님과 관계자분께 감사드리고, 아이들 어제 대진이 나왔어요. 서울 추계리그, 추계리그 대진이 나와서 이제 그 대회를 목표로 아이들이 연습을 하는 거죠. 저의 상대는 네, 강호입니다. 강호. 경기상고. 경기상고. 작년에 봉황기 준우승 했나요? 사 강 했나요? 하여튼 그랬고 전통의 명문입니다. 강한 상대랑 하는 게 좋죠. 사실 모든 팀이 강합니다. 여기가 이제 신흥 선수들 운동장이 저쪽 뒤에가 실내 야구장이랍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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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화이팅, 신흥 화이팅 걸려있는 그 건물 안에가 아이들 실내 연습장이라고 하고, 저기 지금 대한민국 화이팅 위에 부모님들이 보고 계시고요. 계시고요. 예, 제 관중석인 것 같고, 아, 저쪽에서 촬영을 보통 하나 보네요. 저쪽에서 하면은 view가 좀 나오긴 하겠네. 그리고 제가 염치불구하고 여기 홈베이스 뒤쪽으로 왔는데, 예, 허락은 아까 코치님한테 받았습니다. 눈치도 없이 세팅 다 해서 허락받고 촬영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조, 우리 방송국 보조 재준 아버님 섭외했고요. 재준 아버님 저기 패드 좀 주셔보십시오. <laughs> 갑자기 잡혀서 스코어보드입니다. 아시죠? 이 루, 일 루 나중에 이렇게 해주시고, 신흥고 점수 남은 플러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고, 챌린저스 하면 하고, 볼, 스트라이크, 아웃 부탁드립니다. 이따가 놓고 계시다가 시합되면 성공 후공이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보통 삼 루가 성공인가요?
그쵸.
음, 삼 루가 성공이죠. 재준 아버님 같은 경우는 사회인 야구를 하시기 때문에 저보다 훨씬 야구에 대해서는 전문가. <laughs> 네. 아, 목소리를 숨기고 싶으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여쭤볼 게 많습니다, 제가.
이십구 일 날이 아홉 시 경기로 지금 첫 경기가 잡혀 있고요. 그 전까지 저희가 매주 두 게임씩 연습 경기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여러, 여러 실전 경험, 아, 연습 경험해서 실전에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지금 내외야 수비 강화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투수진의 depth도 좀 필요할 것 같고, 아마 지금 보강들이 되고 있어서 어, 아마 올 말까지는 유의미한 팀 세팅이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네. 아마 처음 사용하는 운동장이니까 아이들이 바운드를 좀 맞춰 봐야겠죠. 공이 좀 퍽퍽 죽는 듯한 바운드가 느낌이 좀 듭니다. 자,
이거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 일로,
음, 음, 일
지우고, 이로, 지우고. 이거, 이거는,
이닝은 이렇게 이닝이고, 만약에 올리면은 여기가 이제 올라갈 거야. 이 마이너스 하면은 일회로 바뀌고, 여기가 이제 실제 보드 아버님 컨트롤, 어, 전후공.
아, 이거 전공, 아, 음, 전공,
그리고 혹시 다가 전후공이 바뀌면 여기 바뀌는 것도 있더라고. 이거, 이거 만약에 신흥고만 처럼 요거 누르면 바뀌어요.
음,
확인하면
음, 음, 오케이.
바뀌죠. 네. 나름 유료야.
이래요?
<laughs> 네. 볼 쓰리볼 되는 거고.
여기, 여기도.
원, 그렇죠, 그렇죠. One, two, three. 네. 이렇게. 그, 그게 여기에 다 연동인데 한번 눌러보세요.
앞에!
어, 이게 터치가 좀 안 좋아. 안 좋아. 패드가.
아, 이쪽부터 눌러야 되는구나.
어.
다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아니요, 두 개 한꺼번에 눌러도 되긴데. 바뀌죠. 이렇게. 아, 좋습니다. 어우, 훌륭해요.
공아 좀 좋아.
네.
더 놔야 돼. 여기 몇 개 더 넣는 거야. 모자라, 얘들. 너무 빠뜨려가지고. 한 열 개는 놔둬.
감독님께서 직접 펑고를 쳐주고 계십니다.
버스터, 버스터. 야, 보너스!
저쪽 좌,
안 굴러, 안 굴러.
좌중간 상, 아니, 좌익수상에서는 투수들이 연습을 하고 있고요.
안 굴른다고, 안 굴러. 기다리면 안 돼.
거기 이제 코치님이
에이.
알려주고 계십니다.
하이. 하나 더. 기다리지 마. 헤이. 헤이.
참,
헤이.
참 야구 잘하는 거 보면 참 맨날 부럽습니다.
하나 더.
야구 잘하면 어떤 기분일까? 이런 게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어.
힘, 아, 그 사람은.
그걸 다 일로 안 줘, 왜? 어디 있어, 공?
<laughs> 야구 잘하면 힘들답니다.
어? 헤이!
자, 감독님이 안 그래도 우리 아이들에게 연습 경기 진짜 실전처럼 좀 해라 라는 멘트도 해주셨고, 사실 그게 맞죠. 경기는, 경기를 하는 이유는 실전처럼 하기 위해서입니다. 실전을 잘하기 위해서.
잠시 마이크 좀 끄고 경기 시작하면 온하겠습니다.